오랜만이야.
아, 여러분이 정말 자유롭게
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임영웅 씨가 뽑은 작품들인 것 같습니다.
예, 예.
하면서 쓰신 수필 같은 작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예. 아, 야, 요거는
우리 꼬마 친구가 아,
희재 팬클럽 색깔이네요, 딱.
그래요.
과연
민호 씨입니다.
이 느낌 오랜만이야.
되게 오랜만이야.
그래, 그때 생각난다. 민호 형 막 안 뽑히고, 안 불리고.
그렇지,
완전 민호 형이야.
네, 그리고
근데 재밌겠다.
재밌을 것 같아.
하다 보면 이 표현이 숨 쉬듯 행복하시대.
마시고 신청하신 노래 들어주세요.
부는 바람에 실어 강이 깊어 내가 되어 날아가고파 아니 높아 내게 모두 신하 당신의 그 마음을 꽃나비가 되어서 날아와줘요.
영웅이랑 부른 노래네.
이름이랑 너무 어울린다.
오. 야, 와, 즉석에서. 자, 선율 양.
동원이 얼마나 학교생활 재밌을까요?
축구 잘해.
네, 축구도 많이 하고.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왔다야.
정동원
왔다야 나는 자기 하나면 말 하나부터 열까지 엄마 왔다야 왔다야 나는 자기 하나면 이에서 엄마 왔다.
자, 정동원 점수 확인합니다. 입니다. 98점이 나왔습니다. 98점. 예, 예, 예. 야.
됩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네.
아, 이거 저 예고 다니시는 분들 대단하시네요.
네, 선물을 줄 수 있는 기회가 갑니다. 축하합니다. 2,000원.
2,000원. 자,
안녕하세요.
아, 부산 사시는군요.
예, 양다정 씨.
예, 예.
네, 옷을 참 좋아했어요.
갑자기.
아주 사진을 많이 사랑했어요.
아, 우리가 전화 연결만 되면 이런 사고가 좀 납니다.
할머니 화이팅!
예. 다정 씨.
되게 의미 있는 선물이다.
그러면 지금 여기 온 꽃잎 하나입니다. 네. 네.
네, 맞아요.
자,
네, 감사합니다.
100점이 나왔습니다.
됐습니다. 와, 100에 100.
야. 예, 다행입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예. 둘 중에 하나라면 할머니!
고급 냉장고.
냉장고요.
감사합니다.
진짜 소중한 거 주신 거다.
아, 그렇군요.
아이고, 나 진짜 눈물 나네 또. 큰일 났네. 아, 갑자기 눈물 나네. 진짜 소중한 거다 진짜.
네, 안녕.
바로 봤어.
네네. 전화 아이고.
정지우입니다.
아, 저는 장민호 씨를 아주 좋아합니다.
장민호 장.
어깨를 기대고 가고 잡고 가고 내 사이 바람 불면 당신 뿐이고 뿐이고.
아, 오늘 98점.
98점.
사랑한대, 사랑한대.
안녕.
성공입니다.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임영웅 씨 선택됐습니다.
임영웅.
임영웅. 아까 작품들도 아주 대단한 작품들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네네. 사랑의 콜센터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임영웅입니다.
아, 어떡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야.
그 노래뿐만 아니라 골반까지 심한 위로를 받았던 네, 그런
골.
예, 예,
날이었습니다.
제 골반이 처음 열리게 된 날이죠.
그날 확 열렸죠.
네.
힘든 일을 좀 이렇게 오래 겪다가 보니까 트라우마처럼 그게 치유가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고마운 마음을 뭘로 전해볼까 하다가 술이 고쳤지만 마음은 우리 영웅님이 고쳐드릴게요.
예. 자, 예, 예, 예.
<laughs>
아요?
너무 행복하죠.
그 행복 평생 가실 수 있게 제가 오래오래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요. 노래해줘요, HERO. 그대와 영원히 부탁드리려고요.
그대와 영원히. 예.
민님,
네. <laughs>
영원히 함께 합시다.
네.
헝클어진 머릿결 끝까지 그대와 함께 가리. 그대와 영원히.
임영웅 씨의 점수를 확인합니다. 자, 임영웅 씨.
오랜만이야 이거.
오!
오, 좋아.
예, 예.
8점입니다. 와우.
잘하셨어요.
자, 너무 좋습니다.
<laughs>
오, 행복하세요.
네, 건행.
건행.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모두들 행복하고 건행하세요.
자, 다음 사연 갑니다.
여보세요?
네, 사랑의 콜센터입니다.
대현이 진짜 멋있다.
대현이는
김성주 삼촌, 이민호 삼촌.
이민호.
자, 그럼
고민한다, 고민한다.
고민한다.
동원이 형.
그 다음은 모두 다 좋아요.
모두 다 좋아요.
그 다음 모두 다, 모두 다.
현명하다, 현명해.
자,
우리 공동으로 하자, 공동으로.
그럽시다. 그러면
들이 높다 해도 내 사랑 표현할 수 없이 당신을 사랑 젖이는 내 가슴을 살며시 안아주세요.
예! 김희재 점수 확인합니다.
과연 100!
100점 나왔어, 100점.
나왔어, 100점 나왔어.
야,
나 갖고 싶은데.
아,
아, 너무 멋있다.
친구들한테도
여러분들의 신청곡들을 미스터 그렇습니다. 예, 예.
시즈곤이 있어.
시즈곤이 왜
시즈곤이 있어. 와, 이거 어떡하냐? 한번 돌려, 한번 돌려, 한번 돌려, 돌려, 계속 돌려.
탑직스가 이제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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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동원이, 동원이.
자,
야, 시주곤만 아니면 돼.
시즈곤이면 진짜 난리다.
동원이 다 하는 거 아니야?
스톱!
스톱! 됐어.
제이토끼 잠깐 누가 하실래요? 한 사람만 할 수 있습니다.
가사를 다 외.
비 맞지 마 두피 멍들라 또 가려줄게.
늙어지면 길이 장하자.
넌 대끼대끼해 넌 말랑말랑 눈이 안 보이게 웃음.
점을 탑직스에서 가져갑니다.
큰 힘이 실어주네요.
예.
큰 힘이 실어줍니다.
야, 출발이 너무 좋습니다.
좋겠다.
누구야? 누구야?
김호영.
그 사람.
성공. 자, 점수 보실까요?
평소에 자주 부르셨던 노래인가 봐요, 그죠?
네.
야, 의외로 잘하셨.
동원군이 빠지니까 뭔가 빈자리가.
예. 예.
아, 동원이가 진짜 큰 역할 했네요.
아니에요. 가사 가르쳐주면 안 돼요.
자, 홍성의 한 점.
다들 뒤에서도 가르쳐줘.
아,
손대면 독하고 동선 할아버리
현철 선배님.
그래. 외로움이 아닌가 봐.
가슴 깊이
야, 외로움이 아닌가 봐.
그리움은 그리움은.
그림인가 보다.
잘한다, 잘한다.
이제 달려다.
헤이.
2절 뭐야, 2절.
야, 생각해. 움직이지 마. 가만히 서 있어.
가만히 있어.
똑같지 않아?
자, 2절 갑니다. 2절. 2절.
그리움, 외로움 뭡니까?
자,
2절이 아마 외로움.
속이 꽉 찬 남자.
무정한 너는
아, 높은 점수입니다. 점수. 아, 높은 점수입니다. 99점입니다.
아.
99점. 뿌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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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끄.
좋아.
하니 하니 날
2,000원 실패. 아, 나와주시고요.
자, 타치스 나와주세요.
스톱!
천태다.
페스티벌. 나오면 누가 할래? 누가 할래? 누가 할래?
영어잖아요, 영어잖아요.
나도 몰라. 나도 몰라. 니들이 고른 거 아니야? 자.
이제는 웃는 거야 스마일 어게인. 행복한 순간이야 해피 데이즈. 버려 슬픔은 있는 거야 네버 크라이. 힘겨움에 슬퍼지지 마. 고개 숙일 건 없어.
또 있어요?
그 속에 행복이 있음.
아니, 가사가 생각이 안 나.
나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누가 위에서 진짜 들어주는
자신 있는 사람 많잖아.
어렵다. 페스티벌은
이거 너무
열나는
아리아리 스리스리.
너무 낮아.
살구나무 정자로 스리스리 아라리요 고개로.
네. 이번에는 임영웅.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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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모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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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할 거예요? 그대는 내 마음 모르리. 이거. 야, 이거 정정 잘해야 되는데.
되는 마음.
야, 이거 승부 끝내겠는데.
그대는 모르리 모르리.
어려워요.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장민호 성공입니다.
성공.
98점. 현재 391. 미스식스가.
야, 이건 뭐 다 알지 뭐.
이거는 우리한테 오는 순간 그냥 바로
그래, 오면 끝이지 뭐.
자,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
김희재.
산다는 게
가사가 중요해요.
세상에 뿌리며 살지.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모든 걸 다 파티.
음치암이야요.
붓을 들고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당황하고 당황하던 시간이
맞죠?
가사가 중요해.
없다.
누가야? 김희재 실패. 김희재 실패. 김희재 실패.
꿈이 뛰는 대로 가면 돼.
하나 더 틀렸어요. 하나 더.
한 번 더.
하나 남겨놓고. 하나 남겨놓고.
할 때 팀장님께서 너무 키를 너무 이상.
아니야. 네가 와서 해. 야, 영웅 씨가 냉정하게 간대요. 그건 좀 이해해 사람이에요. 자,
이기는 게 생활이에요.
보여주세요.
자, 야.
제목이 오리날다인데 엄마가 왜 날아?
엄마 거기서 왜 날아?
오리는 엄마가 나.
아니,
잠에서 깨어 안고 싶어.
야.
새로운 이름 같네요.
아니, 2절 가사가 엄마는 날 수 없단데 제가 2절이랑 가사가 헷갈렸어요.
아, 헷갈렸어요.
헷갈렸어요.
아, 그래? 엄마는 날 수 없다가 있어.
예.
있어.
자, 임영웅 출격합니다. 자, 들어갔어요.
바로 잡아가는 거예요.
들어가세요. 예. 들어가 주세요. 야, 이러면 잡직세계 갑니다.
임영웅 화났어요. 선배님! 나훈아 선배님! 아래 입술 꽉 깨물었습니다.
야.
나훈아 선배님 나왔습니다.
자신 있다. 자신. 자, 여기서 성공하면은
다 어깨에 손 얹어. 다 입술 깨물어. 언제까지 가는 거야, 이거? 입술 정말 날라 그래. 왜 이렇게 길어? 왜 이렇게
야, 여유 있어, 여유 있어.
G.O.D, G.O.D, G.O.D로, G.O.D로. 오른쪽부터. 뭐야, 나 노래 바로야?
생각이 난다.
아, 오케이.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빰빰빰빰.
눈에 넣어도 아프지도 않겠다. 진다.
안 틀려, 안 틀려. 다 맞았어요. 다. 아, 큰일 났어.
잘한다.
근데 2절을 몰라.
2절! 2절!
2절, 2절.
자.
생각이 난다. 홍시가 열리면 회초리 치고 돌아앉아 우시던 바람 불면 감기 들세라. 힘든 세상 뒤처질세라. 아파할세라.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아, 예. 이거 뭐 노래를 갖고 노네, 갖고 놀아.
생각만 해도
아니, 뭐야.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자, 하나 들어왔어요.
한 번 더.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찡 우리 엄마가 보고파진다.
가슴이 찡하는. 예!
나이스 샷!
성공입니다.
아, 땀이 그냥 등땀이.
점수는 임영웅 점수.
하기가 이렇게 힘든 건 처음이다. 언제든지 찾아주세요.
콜센터 였습니다. 고막난치 특집. 오늘 너무 센데.
되고.
이비인후과 미리 예약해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오늘은 오히려 고막을 녹여드릴 예정.
뭐라고 부를게 뭐라고 하든 상관없어요.